기다렸다가. 다현이 할머니랑 손잡고 올라갈까? 할머니 손.
잠깐만. 엄마, 운동하는 데가 여기 없어요.
서초구 양재동이잖아.
운동하는 데가 여기 없어.
양재동이야.
앞에 있어, 앞에.
저기를. 이야. 이거 봐, 빙 돌아가.
빙글빙글 돌아가네.
엄마도 이거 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지러워서 쓰러질 뻔했어, 다현아.
엄마, 이거, 일로 와.
어지러워. 어지러워.
이리 와.
어지러워. 왜?
이리 와봐.
가보자.
제가 이거 운전하.
운전하기? 아, 운전하는 거야?
기사님, 저기 괴물이 나타났어요.
괴물을 잡으러 갈까요?
네.
갑시다.
이팡!
<laughs>
내가 괴물이 물리쳤어요.
우와, 멋져요, 기사님. 노란 기사님 멋져요. 부릉부릉.
빵빵.
어디 가나요, 기사님?
아, 박물관 가지요.
아, 박물관 가나요? 무슨 박물관이요?
어린이날.
어린이날 박물관 가는 거예요? 뭐 보러 가요, 박물관에?
아, 저기 저 사람 괴물이 나타났어요.
괴물을 없애볼까요?
네. 자, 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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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버렸네.
다시, 다시.
다현아, 여기 말고 저기 가서 하자.
아니, 아니, 싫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다현이 위험할 것 같아. 다현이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
나, 엄마, 안 되네.
안 되니까 이거는 다음에 좀 더 크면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그렇게 힘들지 않아. 해볼래? <laughs>
일로 어프, 일로 어프,
훌라후프.
러브.
떨어진다, 떨어진다.
엄마.
오리.